아마존과 연결된 남미 쪽에 볼레도르라는 쬐깐한 나라가 있어요. 국제 스포츠 대회 메달 프로젝트.
막힌 속을 뻥 뚫어드립니다.
성과도 형편없고 볼레도르 같은 오지에 갈 사람이 없다네. 선출이면 감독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.
남미에 볼레도르라는 나라가 있는데.
양궁 코치하라는 그런 거 아니지?
오!
마 바빠인데.
볼레도르 알처리 코치. 다리는 안 다쳤어요. 괜찮아요.
잠깐만요. 조신봉 씨. 저는 이번에 통역을 맡은 장 프리크손 방게라입니다.
Será que nossos atletas vão ganhar algumas medalhas?
한국에서 메달 따주세요.
아니 무슨 메달이 참치캔이야. 아무나 막 따게. 하루아침에 하늘에서 신공이 뚝딱하.
여기 어디? 대한민국 서울 청계천.
아니 뭐 어디 아마존 원주민들도 아니고.
맞습니다. 그거 아마존 원주민.
아주머니 무슨 일이세요?
무슨 소리야? 나 아줌마 아니야.
여기는 밀림이야. 저거 오늘 저녁에 먹을 멧돼지. 나 코리아 활명수 조진범이야. 양궁은 오직 우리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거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. 알겠나?
에포이 보라케 헤이.